십오 톤의 철근이 떨어진 순간의 사고. 죽음의 고비를 넘긴 이십칠 세의 청년은 하반신을 잃었습니다.
크레인이 공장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이 기사분 다 죽지 않았나 라고 물을 좀. 이십오 세 때 젊은 나이에 다쳤기 때문에 과연 이게 살 가치가 있을까? 어, 이렇게 될 인생 왜 태어났을까? 어, 어떻게 살아란 말인가? 죽으면 끝이었으면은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장애인의 휠체어 비장애인으로 제가 있어 봤기 때문에 눈을 뜨고 있을 수 없었어요. 그래서 정말 술로 나를 마비시키고 정말 깨어있는 그 자체가 너무 견디기 힘들었기 때문에 술이 좋아서가 아니라 정말 술로 인해서 나의 어떤 그런 어떤 지금의 현재를 좀 잊고 싶었었죠. 휠체어 테니스가 굉장히 과격한 운동이고 그 운동을 할 때는 어떤 내가 휠체어 타고 있다는 걸 잊어먹을 만큼의 어떤 그런 열정을 거기에 쏟게 됐고, 그걸 통해서 좀, 음, 저는 많은 나와의 싸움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. 또 나와의 싸움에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. 또 다른 어떤 꿈을 꾸기 시작을 했고, 그게 이제 정말 희망의 전도사로 또한 이 세상 가운데 같이 함께 아파하는 세대들 가운데 노래하고 그들 가운데 나가야 되겠다는 마음 다짐을 먹고 서른일곱에 수능을 봐서 음대를 들어가는, 나겠다는 결단을 하게 됐고요. 거기서 또 음악 공부를 또 한 십여 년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.
누구의 것도 아닌 모든 사람의 것, 모든 사람의 아름다움, 그 누구의 것도 아닌 모든 사람의 것, 모든 사람의 즐거움을 느껴봐. 넌 할 수 있어, 다 갈 수 있어, 무엇이든 될 수 있어.
넌 외롭지 않아. 혼자 가지 않아.
제가 입원했던 그런 시간이 새록새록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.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 오늘 환자들 분들과 환우들 분들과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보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너의 무릎 꿇지 마라. 내가 가는 길에 너와 함께 가는 그 사랑을 느껴봐.